일단 저는 렌트를 하러 가려고 해요. 렌트하는데 한 사십 분 거리에 있어서 버스 타고. 저는 지금 렌트 다 해서 메이시스에 잠깐 구경하러 왔어요. 아, 너무 덥다. 파네라로 가서 빵을 사가지고 좀 있으면 출발을 해야 돼요. 시카고로. 이거 뭐냐면 피칸 브레드예요. 맛있다. 출발했다가 다시 샴페인으로 왔어요. 소민이가 한 시간 경유가 너무 짧았기 때문에 못 타가지고 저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월마트에 왔습니다. 월마트에서 박스를 하나 사야 돼요. 짐을 싸야 되기 때문에 박스 하나가 피-, 모자라가지고 박스를 사러 월마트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이제 진짜 시카고로 떠날 거예요. 그래서 가기 전에 스타벅스 잠깐만 들려서 커피 사가지고 출발합니다.
And thank you for choosing Starbucks. This is Laura. How can I help you?
Uh, can I get one iced Americano?
And what size would you like?
Venti, please.
A venti. And you said that was iced Americano?
Mm-hmm. Mm-hmm.
Any cream or sugar for you today?
No.
All right, we'll see you up here for four eightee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Uh, also, can I get the straw?
Yeah.
Thank you. <laughs> 브이로그. 아니, 그렇게 어색하게 한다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아침에 만나서 오히려 다행일지도.
아, 그니까. 낮에, 낮에 와가지고. 그니까 오히려 좋을지도.
출발.
어디 간다 그랬지?
안 정했는데? <laughs> 이거 근처 가도 돼. 아무데나.
미친 개 위험해. 나 뭔, 뭔 말인가 했어.
아니 이거 이거 불러.
그니까 미친.
어, 이거 눌러. 아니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오.
얼음은 안 나오는 것이요?
뭔가 얼음이 있을 것 같지 않아?
이게 얼음이네.
아, 망했다.
맛있군. 아, 피클 뺄걸.
나 머스타드 뺄걸.
아, 피클 맛밖에 안 나.
머스타드 맛밖에 안 나는데.
어, 조심. 방켓. 사진에 진심인 임소민 씨.
사진밖에 남는 게 없어. 짠.
지금 아홉 시가 넘었는데 열 시가 다 돼서 먹는 저녁.
전혀.
아, 맛있겠다.
점심을 늦게 먹었어. 아닌가? 아, 유튜브에서 많이 봤던 거다.
뭐야? 왜 이렇게 부족해 얘는? 넘치겠다.
그, 괜찮아. 어이구. 이 분 삼십 초? 생크림 올리자.
오케이.
와우.